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에 살고 있는 서른세 세 여자입니다. 전 오늘 똥차 치우면 벤츠 온다는 이야기의 표본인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남들보다 조금은 늦은 나이에 회사에 입사한 저는 일에만 미쳐 있었어요. 그렇게 한 일 년이 흘렀을 때쯤 회사 내에 인사이동이 생기면서 타 부서에서 우리 부서로 남자 팀장님 한 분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창 회사 일에 대해서 슬럼프를 겪고 있던 저는 그러든지 말든지 하며 또 얼마나 꼰대 같은 사람이 오겠어 라고 생각하고 그냥 제 일에만 집중했어요. 평소에도 그렇게 타 직원들이랑 교류하고 지내던 성격이 아니라 그저 일만 하러 다녔던 회사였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지내던 며칠 후 우리 과로 발령받았다는 남자 팀장님을 처음 보게 된 건 엘리베이터였어요. 그날 또한 분명 일찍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부랴부랴 출근길에 바빴죠. 오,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품질관리부이신가 봐요? 아, 네. 근데 누구... 오늘 발령받고 첫 출근하는 김지훈 팀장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게 지훈 씨와 저의 처음 나눈 대화였어요. 생김새는 뭐 그럭저럭이었지만 생각보다 젠틀한 미소를 가진 지훈 씨에게 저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꾸만 신경이 쓰였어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꾸 눈에 거슬렸고 전 애써 그냥 일에만 집중하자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은 점심도 혼자 먹는 저에게 말을 걸더라고요. 정 대리님, 점심 혼자 드세요? 지금 다 같이 순댓국 먹으러 가는데 같이 안 갈래요? 아, 저는... 음, 네, 같이 갈게요. 내가 왜 이러나 싶었어요. 그 누가 점심 같이 먹자고 해도 다들 아시겠지만 회사 생활하면서 타 직원분들이랑 식사까지 같이 하면 자연스럽게 일 얘기만 나올 테고 그러다 보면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싶을 때가 있잖아요. 식사를 조심스럽게 하는 중 반찬으로 깻잎이 나왔는데 그냥 먹지 말 걸 그랬나 싶을 정도로 깻잎이 한 장씩 안 떼어지는 거예요. 포기하고 그냥 밥이나 빨리 먹어버려야겠다 싶은 그때 지훈 씨는 제 밥 위에 깻잎을 한 장 올려줬어요. 아마 그때부터 자꾸 지훈 씨 근처에만 가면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대더라고요. 평소에 연애는 별 관심 없던 저는 그냥 그런가 보다. 내가 미쳤나 생각하고 말아야겠다 싶었죠. 그 뒤로도 자꾸 생각나는 지훈 씨 때문에 일은 손에 잡히지도 않고 날이 갈수록 얼빠지는 기분이 들어서 어째야 하나 고민이 많았죠. 그 뒤로 며칠 후 생각지도 못한 대화를 걸어오더라고요.
정대리님은 친구 없어요? 네? 갑자기 그게 무슨... 저도 친구 있어요. 그냥 다 서로 바빠서 못 보는 거죠. 근데 왜 그런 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럼 오늘도 바빠 보이던데 약속 없겠네요? 저랑 밥이나 먹죠. 혼자 밥 먹는 거 싫어하거든요. 진짜 순간 벙찐 저는 너무 황당했어요. 정신 차려보니 전 지훈 씨의 조수석에 타 있었고 회사 근처 일식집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천천히 지훈 씨와 저는 점점 서로에게 호감을 확인할 기회가 잦아졌고 나이도 동갑인 우리는 그렇게 서로에게 스며들면서 사랑하는 사이가 되기로 약속했어요. 알고 보니 엘리베이터에서 처음 만났을 때부터 부랴부랴 머리 정리도 안 된 상태였던 제 모습이 부스스했지만 귀여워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우린 전혀 문제없이 사내 연애 생활을 이어나갔고 딱히 회사에는 굳이 알릴 필요는 없기에 비밀 연애를 즐기며 잘 지내고 있었어요. 적어도 지영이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당연히 우린 아무 문제 없이 행복할 거라고 예상했죠. 자기야, 나 오늘 회사 근처에 지영이 온다는데 술 한잔 같이 할까? 괜히 또 회사 근처로 오겠다는데 단둘이 마시면 사람들 시선도 불편하니까 자기도 같이 볼까 해서 전화했어. 지영이? 출장 갔다 벌써 돌아왔대? 응. 오자마자 전화해서 밥 먹자는 둥 술 마시자는 둥 귀찮다. 자기도 같이 가자. 어, 알겠어. 그럼 이따 나 남은 서류만 정리하고 어딘지 알려주면 갈게. 지영이라는 여자. 이 남자의 대학 동기이자 저랑 사귄 뒤로도 줄곧 깊은 우정을 나누는 여자 사람 친구라고 설명드리면 될 것 같네요. 그러나 어떻게든 본인의 남자친구의 여사친을 좋아하는 여자는 없죠. 그래도 너무 어릴 때부터 친구였고 매번 좋아도 자주 보는 사이라서 그렇게 신경이 쓰이진 않았습니다. 근데 지훈 씨와 지영이는 너무 오래전부터 십 년 이상 친구 사이였고 평소에 저도 같이 셋이 자주 보는 사이라서 딱히 거리낌 없이 제 친구처럼도 잘 지내기도 했어요. 사실상 저도 친구가 그리 많지 않았고 친한 친구들은 거의 다 시집가서 편하게 만날 친구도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지영이와 저도 친구 같은 사이로 잘 지내곤 했던 거예요. 응, 여기야. 기집애, 얼마만에 얼굴 보는 거야? 요즘 바빴어? 어, 지영아. 바쁘긴 무슨. 네가 이리저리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출장 다니느라 보지도 못했지. 그건 그렇네. 너네 집 안 간 지도 한참 됐다. 얼른 먹자. 배고프지? 너 뭐 시킬래?
부어라 마셔라 그렇게 셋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우린 여느 때와 다름없는 일상을 보내곤 했어요. 몇 개월이 지나고 어느덧 우린 서른을 맞이했고 이제는 연애의 결실을 맺어야겠다는 지훈 씨의 말과 프로포즈를 통해 우린 별 문제 없이 결혼 준비를 이어나갔습니다. 이세 때문에 서로의 시간을 얼마 갖지 못하는 건 싫다는 둘의 의견 덕분에 우린 풋풋한 신혼생활을 쭉 이어나가고 있었고 딱히 일 년에 두 번 정도 말다툼을 하는 게 아니라면 그렇게 문제가 될 것도 없는 결혼 생활이었어요. 결혼한 여자라면 누구나 느끼겠지만 명절만 되면 왜 이렇게 시댁에 대해 평소보다 더욱더 예민해지고 남편은 무능력하게 느껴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해에도 어김없이 새해부터 제 성질을 살살 건드리는 남편이었죠. 여보, 이번 설에는 엄마가 꼭 좀 내려오래. 결혼하고 한 번 갔잖아. 장모님이 내려오라고 하셨다고. 아니 근데 미리 기차표 예매도 못했는데 광주까지 언제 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시댁은 그렇게 자주 들리면서 그걸 한번 못 내려가냐? 아이 그냥 삼십만 원 정도라도 보내드리고 장모님한테 당신이 다음에 내려간다고 전화해. 아, 돈이면 다인 줄 알아? 자긴 진짜 이럴 때만 되면 사람 열받게 하더라. 그럼 기차표를 미리 하든지. 왜 이제 와서 나한테 짜증이야? 아 됐어. 그만 말해. 저녁 오늘 못하니까 나가서 먹든 말든 알아서 해. 남편은 자기 집은 한 시간 거리긴 해도 밥 먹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명절 때도 우리 집은 안 내려가려고 발악을 했어요. 올해는 진짜로 이대로는 못 넘어가겠다 싶어서 저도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말해버렸죠. 그날 저녁 저는 남편을 한참 기다렸고 아무리 밖에서 밥 먹고 오라고 했다 해도 밤 열두 시가 넘어도 안 들어오는 남편한테 전화를 수차례 걸었지만 받질 않았어요. 그렇게 소파에서 두까지 버티다가 승질나서 그냥 자버렸습니다. 다음 날이 밝았고 아직도 안 들어온 남편을 생각하니 이게 말이 되는 행동인가 싶었죠. 여보세요? 어디야 지금? 나 친구 집에서 잤어. 술 좀 마시다가 골아 떨어져서 지금 그냥 회사로 가는 중이야. 끊어. 그때 갑자기 지영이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지영아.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야, 너네 왜 그렇게 꼭 일 년에 한두 번씩 티격태격하는 거야? 좀 풀어. 내가 다 걱정된다. 무슨 소리야? 어떻게 알았는데? 어제 네 남편 나한테 전화와서 울기까지 하더라. 그니까 얼른 풀어. 어안이 벙벙했어요. 남편 친구한테도 이런 얘기를 들을 만큼 내가 잘못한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남편 얼굴도 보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렇게 여느 때와 다름없이 명절은 명절대로 보냈지만 남편과 제 사이는 예전 같지 않았어요. 뭘 해도 툭툭 물건을 던지듯 주질 않나 아침도 저랑 먹는 날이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언제까지 그럴 거야? 뭐가 언제까지 그래? 아, 그냥 대충 이렇게 살아. 아니, 뭐가 그렇게 자기 혼자 불만인 건데. 지금 화날 사람은 나야. 당신은 대체 뭐가 매사에 그렇게 부정적이고 언제 꼬투리 잡을까 하면서 나랑 사는 거냐? 됐다. 그냥 말을 말자. 이대로 한 두세 달 지났을 때쯤일까요? 안 그래도 일도 바쁘고 이것저것 신경 쓸 것도 많아서 남편이랑은 그냥저냥 지내는 둥 마는 둥 살고 있었습니다. 그저 일에 치여 다른 걸 둘러보지 못한 제 탓일까요? 너무 오랜만에 지영의 전화를 받게 됐습니다. 어, 지영아, 얼마 만에 전화를 하는 거야? 무슨 일 있어? 혹시 오늘 좀 만날 수 있을까? 시간 되니? 뭐, 오늘은 괜찮을 것 같아. 이따 그럼 퇴근하고 잠깐 커피라도 먹자. 어, 알겠어. 나 몸이 좀 안 좋아서 우리 동네로 좀 와줄래? 알겠어. 이따 전화하면 집 앞으로 나와. 그날 회사 퇴근을 하고 지영이네 동네로 가서 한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나 뭐 마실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 나 그냥 따뜻한 차 한 잔이면 될 것 같아. 뭐야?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마시더니? 알겠어. 자리 저기 있다. 가서 앉아있어. 우린 구석진 자리에 마주 앉았고 지영이는 한참 동안 컵만 바라보고 저에게 말을 하지 않았어요. 무슨 일이 생긴 건가 걱정도 되고 저부터 운을 뗐죠. 너 무슨 일 생겼어? 왜 표정이 그래? 뭐 말하기 불편한 거야? 사실은 내가 임신을 했어. 어? 뭐, 뭐야? 누구인데? 뭐 요즘 결혼 전에 혼전 임신이 별것도 아닌데 뭐가 그렇게 표정이 어두워. 말을 해봐. 사실 그게 임신도 임신이지만 너한테 사실대로 해야 할 말이 있어서. 그냥 말하라니까. 뭔데 그래. 전 지영이의 말을 들으며 초음파 사진까지 꺼내서 보여주는 지영이에게 확인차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더 이상 대답이 없는 지영이는 눈물만 똑똑 저한테 자꾸 미안하다고만 합니다.
이 정도까지 들은 분들은 무슨 상황인지 대충 감이 오셨겠지만 얼마 전 임신 소식을 들었다는 지영의 남자 상대는 바로 제 남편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저한테 일어날 거라곤 상상도 못했고 전 부들부들대는 손을 겨우 잡으며 안정하려 했지만 가슴속에서 끓어오르는 울분과 분노는 삭힐 수가 없었죠. 미쳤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장난 좀 치지 마. 장난도 정도가 있어. 못 믿겠으면 네 남편한테 전화해서 직접 물어봐. 아니, 그냥 여기로 오라 그래. 하도 네 남편이 말하기 힘들다, 못하겠다, 엄두가 안 난다 하길래 내가 직접 말해야겠다 싶어서 너한테 전화한 거야. 지네 둘 진짜 미쳐 돌았구나. 언젠데? 대체 나 없이 만났다는 말 들은 적도 없어. 얼마 전에 내가 너한테 전화한 전날인가 그쯤이었을 거야. 진짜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지영이가 말하는 바로 그날은 저와 남편이 명절에 친정 가는 문제로 다투고 저녁 먹으러 나가버린 남편이 안 돌아온 그날입니다. 진짜 미안해. 근데 나 포기가 안 돼. 뭐? 네가 포기가 안 되면 뭐 내 남편이랑 셋이라도 살자는 거야. 미쳤어? 어, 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 너보다 내가 훨씬 먼저 네 남편 알았고 너보다 내가 더 네 남편을 잘 알아. 다만 타이밍이 좋지 않아서 너랑 결혼을 했을 뿐이지. 그날도 난 피눈물이 흘렀어. 도저히 난 이 애도 네 남편도 포기 못해. 이혼해줘 그냥. 네가 정신 나간 소리를 계속하는구나. 이혼? 맘 같아선 둘 다 묶어서 바다에 던져버리고 싶은 심정이야. 얼마나 사람이 뻔뻔한 건지 말로 표현이 안 된다. 어차피 너희 당장 애 낳을 생각도 없고 어쩌다 보면 애가 안 생길지도 모르는 거잖아. 결혼은 네가 먼저 했어도 애는 내가 먼저 생겼는데 그럼 애를 물을 수는 없는 거잖아. 너랑 더 이상 할 말이 없고 네 얼굴 꼴도 보기 싫다. 가서 내 남편한테 들을 테니까 다시는 전화하지 마. 전 그렇게 카페를 뛰쳐나오듯 빠져나왔고 바로 남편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금 당장 집으로 와. 뭔데? 나 지금 밖이야. 임사원 밥 사주고 스크린 골프 좀 치고 들어갈게. 헛소리 하지 말고 당장 집으로 오라고 했다. 전 그대로 집으로 갔고 남편은 저보다 삼십 분 정도 늦게 집에 도착했더라고요.
진짜 어디서부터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았는데 남편을 보자마자 윽박을 지르게 되더라고요. 지가 제정신이니 지금? 아니 뭔데 그렇게 자초지종 설명 없이 짜증이야. 지영이 임신했대. 근데 그게 네 애라는데 내가 이걸 믿어야 되는 거니? 아니 그게... 아... 네가 지금 한숨 쉴 때야? 할 말 없어? 입에 달렸으면 무슨 말이라도 해봐. 그날 나도 제정신이 아니었어. 미안해. 그게 그렇게 됐는데 나도 요즘 너무 힘들고 답답하고 외로웠어. 웃기고 있네. 날 외롭게 한 게 너야. 이럴 거면 왜 결혼하자고 했니? 지영이랑 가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왜 나를 괜히 건드려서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 그래서 지금 어쩌자는 거야? 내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미안하다. 이혼해 주라. 이혼? 이혼해달라고. 너나 지영이나 진짜 뻔뻔함이 하늘을 찌른다. 그래, 네가 원하는 대로 이혼해 그럼. 위자료 두둑하게 안 챙겨 넣으면 후회할 거야. 당장 짐 싸서 나가. 진짜 미안해. 어쩔 수가 없다 나도. 정말 사람의 인연을 끊는 게 이렇게나 허망하고 허무한 일인가요? 그렇게 남편이라는 사람은 저를 뒤돌아보지도 않은 채 간단한 옷가지만 몇 개 챙겨서 나가버렸습니다. 빈집에 혼자 멍하니 있다 보니 눈물도 말라버리더군요. 그냥 악착같이 살던 내가 무슨 죄라고 이런 일이 생기나 싶었지만 이대로 무너질 순 없었습니다. 정신 차리고 다시 힘을 내야 했고 아직 젊은 나이에 불행 중 다행이었던 신의 한 수는 아이도 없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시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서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이혼을 한 후 일에 집중하고 다시 제 인생의 패턴을 찾아가며 목표를 잡고 열심히 살았어요. 그 누구보다 그 어느 때보다 더 악착같이 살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산 지 몇 개월이나 흘렀을까요? 어느 날 집엔 청첩장이 하나 와 있었고 예상하던 전남편과 지영이의 결혼식 소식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다리가 풀렸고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은 제 맘 탓인진 몰라도 멀리서나마 얼굴이라도 마지막으로 한번 보자는 마음으로 그날 결혼식에 방문하기로 마음먹었죠. 이제는 제 전남편이 된 사람의 아내가 된 지영이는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서 있었고 옆에는 지금도 믿기지 않는 모습의 내 전남편이 지영이를 보면서 활짝 웃고 서 있었습니다.
지영이의 모습에서 제 과거의 결혼식 때 모습까지 오마주되면서 알 수 없는 감정에 복받쳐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대로 여기 계속 있다간 정말 이 결혼식을 다 뒤집어버리고 싶을 것 같아서 뒤돌아 나가려던 그때 빠져나가려던 저의 손목을 낚아채는 남자가 있었어요. 어, 웬일이야, 동민아. 오랜만이야. 왜 혼자 여기서 울고 있어, 청승맞게. 에휴, 소식은 다 들었다. 나중에 밥이나 한 끼 먹게 연락처나 좀 알려줘. 다음에 연락할게. 아, 네. 그래, 알았어. 나중에 한번 보자. 그렇게 후다닥 눈물 젖은 제 얼굴을 애써 감추며 그 자리를 빠져나왔어요. 그 후로 한 일주일 정도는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집에서만 내내 갇혀있다시피 했습니다. 회사는 왜 대체 내가 관둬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도저히 다닐 수 없어서 일도 당분간은 좀 쉬기로 마음먹고 혼자 있는 시간이 꽤나 길어졌죠. 한참 혼자 방에 누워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울립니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나야, 동민이. 아, 어, 동민아, 무슨 일이야? 뭘 무슨 일이야. 니네 동네 근처 와서 전화했지. 저번에 밥 한 끼 하자고 했잖아. 나올 수 있니? 지금? 한 시간 정도 후에 보는 거면 가능해. 그래, 일 다 보고 나면 그쯤 되겠다. 이따 보자. 그렇게 만난 동민이와의 저녁 식사 자리가 너무 어색했습니다. 전 남편과 살 때 종종 우리 집에 놀러 오곤 했던 남편의 친구지만 둘의 만남은 처음이라 너무 어색하기 짝이 없었죠. 얼마 만에 제대로 밥 먹는 거야. 살은 또 왜 이렇게 빠졌어? 아, 아니야. 나 밥 잘 챙겨 먹어. 그냥 요즘 몸이 좀 안 좋았어. 괜찮지 않겠지만 기운 내야지. 힘든 거 있고 필요하면 언제든지 전화해. 고마워. 갑자기 이런 사석에서 둘이 보려니까 좀 어색하긴 하다. 전부터 너희 집도 종종 갔었는데 뭐. 세상에 사람 인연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곤 하지만 너무 마음고생하지 말고 빨리 마음이 안정됐으면 한다. 내 도움 필요하면 꼭 말해. 이런저런 오랜만에 만나 둘만의 대화를 했고 아직 마음이 붕 떠있던 저에게 그 이후로도 종종 만남을 가졌고 세상을 등진 듯 살아가던 저에게 하나의 빗줄기처럼 나타나준 동민이는 정말 좋은 친구처럼 제 옆을 지켜주곤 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동민이는 저에게 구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마음이 열리지 않던 저는 한사코 거절했지만 그렇게 수개월 동안 동민이의 노력과 오로지 저를 향한 관심을 모른 척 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물론 힘든 거 알고 있어. 지금 내가 너무 섣부르게 너한테 말하는 것도 아는데 지금이 아니면 놓칠 것 같아서 그래. 동민아, 나 이런 얘기 아직은 너무 힘들고 불편해. 그러니까 내가 네 옆을 지킬게. 한 번만 날 믿고 의지해주면 안 되겠어? 힘들겠지만 조금만 노력해주라. 아, 아, 천천히 생각해볼게. 남자의 처음과 끝이 항상 같을 거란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워낙 저를 잘 챙겨주고 배려해주고 사랑해주려고 애쓰는 동민이의 노력을 느끼면서 저도 서서히 마음을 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동민이는 그렇게 결국 저의 마음에 들어왔고 우리는 어느새 서로 결혼 이야기가 오갈 정도의 사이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가 되어서야 동민이의 아버지가 중견기업을 운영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주변 몇 명 없는 지인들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게 웬 떡이냐, 얼른 새 시집 가라, 늦지 않았다라며 다들 한 입을 모아 저의 재혼 이야기를 응원했지만 제 마음은 갈피를 잡지 못했어요. 당연히 아팠던 마음이 아물기엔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이었기 때문이죠. 이런 저의 모습과 마음속 상처도 따뜻하게 보듬어주며 결국 저는 동민이와 재혼을 하기로 결심했고 새 시아버님과 시어머님을 만나 식사를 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래, 얼굴도 참 참하고 항상 열심히 사는 모습 칭찬하고 싶구나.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들 만나서 행복한 삶 다시 찾고 둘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뿐이네. 어머님, 아버님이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결혼해도 집 걱정, 돈 걱정은 하지 말고 하고 싶은 것, 배우고 싶은 것 아낌없이 다 해보며 지내. 역시 전남편의 집안과는 말도 안 될 정도로 잘 사는 지금의 시댁에서는 정말 아낌없이 저를 예쁘게 봐주셨고 그런 저도 점점 제 삶에 다시 자신감이 붙는 기분이었어요. 우린 그 어떤 방해도 장애물도 없이 행복하고 풍요롭게 결혼 준비를 해나갔죠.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마음의 안식처가 생긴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이 지나지 않아 갑자기 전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수차례 거절을 눌렀지만 문자며 카톡이며 전화며 매일같이 해대는 모습에 화가 치밀어 올랐죠. 물론 현재의 남편에게도 이 사실을 털어놓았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얘기를 들어주자 싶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왜 전화했니? 연락 좀 그만해. 지긋지긋해. 내가 미안해. 소식 들었어. 사실이야? 뭐가? 동민 씨랑 결혼하는 거. 응, 사실이야. 그게 왜 궁금한데? 아, 내가 진짜 면목이 하나도 없다.
네 애나 잘 낳아서 그 애랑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잖아. 왜 자꾸 전화하는 건데? 막상 살아보니 네 생각이 너무나서 견딜 수가 없어. 막상 살아보니 너랑 살던 그때가 그립기만 하고 지금은 그냥 지영이랑 사적인 감정 없이 친구랑 둘이 사는 그런 기분으로만 하루하루를 살아가. 나 좀 용서해주면 안 되겠어? 내가 진짜 잘할게. 아직 결혼식 올린 것도 아니잖아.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다시 너한테 돌아가고 싶어. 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진짜 잘할게. 헛소리 하지 마. 미친 거야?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 니도 친구잖아. 둘도 없는 친구끼리 사랑에 미쳐서 뒷일 생각 안 하고 저질러 놓고 이제 와서 뭘 받아줘. 끊어. 아, 제발. 전화 끊지 말고 한 번만 나 만나주라. 내 얘기 좀 들어줘. 그때 내 상황이라는 것도 있는 거잖아. 한 번도 안 들어봤잖아, 네 이야기는. 응? 제발. 입 다물고 전화 끊어. 다시 한 번만 연락하면 나도 가만히 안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너 같은 자식이랑 왜 다시 살아? 믿지지 않고서야 그렇게 못하지. 네가 그렇게 사랑하는 그 여자랑 그렇게 잘난 네 애 나 잘 키우고 잘 살아. 네가 확 돌아버린 그날 덕분에 난 꽃신을 신을 기회가 생긴 거야. 너무 고마워서 절이라도 해줘야겠네. 다신 연락하지 마라. 정말로. 그렇게 전남편과의 마지막 통화를 끝냈고 별의별 감정이 뒤섞였지만 전 아랑곳하지 않고 동민이와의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습니다. 기대하던 결혼식 날이 되었고 평생의 사랑을 약속하며 동민이와 저는 새로운 삶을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아무 걱정 마. 내가 당신 곁 죽을 때까지 지켜줄 거야. 사랑해. 너무 고마워. 사랑해 여보. 그렇게 저는 다시 태어난 기분으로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난 지금 아직도 눈에 선하게 그려지는 웨딩드레스 입은 그날의 나, 그리고 그런 내가 결혼식 입장하는 모습을 서럽게 울면서 바라보던 전남편의 표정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전남편의 눈물 따위는 그동안 제가 흘렸던 피눈물에 비하면 가짠다고 느껴지기만 했어요. 반면 한편으로는 어두웠던 제 모습을 본인의 일처럼 따뜻하게 감싸 안아주고 저의 손을 꼭 잡고 사랑한다고 속삭여주는 지금의 남편에게도 너무 고맙기만 한 날이었어요. 살다 보니 저한테 이런 일도 생기는구나 싶더군요. 저처럼 똥차를 미련 없이 보내버리고 나니 벤츠 같은 남자가 꽃신을 신겨주는 이런 일은 세상 어디에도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겠죠? 요즘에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저에게 비수를 꽂았던 지영이란 여자와 그 여자에게 미친 전 남편에게 진짜 고맙고 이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요즘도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주변에 이런 비슷한 일로 고민하는 분이 있다면 꼭 미련 없이 뒤돌아 새 삶을 위해 열심히 살아보라고 격려해드리고 싶네요. 긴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